안녕하세요. 최근에 길드원에게 유튜브 채널이 들통나고 길드 내에서 저 그런 사람 모릅니다를 외치고 있는 윤애솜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십일 성 아케인을 직작할 때가 왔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샤이닝 스타포스 흑케인으로 시작했지만 삼십 포작도 모두 해주고 그래도 나름 비싼 아이템이니까 소중하게 써야지 하며 애물 단지처럼 입고 있던 아케인을 드디어 별을 달아줄 때가 왔습니다. 하지만 샤타포스는 미라클 타임과 다르게 메소가 필요하니 삼십일 일까지 있는 잡템도 끌어모아 메소를 벌어야 해요. 우선 주간 보스를 빠르게 처리하고 바로 제획을 시작해서 남은 메소를 모아야 합니다. 저는 아케인 한 부위당 십억씩 잡고 메소를 모으기 시작했고 사십억까지 모을 예정입니다. 제로와 라라로 카파풀 도리까지 해준 후 영상에 없지만 루시드까지 잡는 에반, 그리고 남는 시간은 모두 제획으로 메소를 벌어줍니다. 이렇게 총 모인 메소는 사십육억 메소. 이번 샤이닝 스타포스의 목표는 십칠 성 다섯 부위예요. 우선 시작은 아케인 장갑, 데일리 큐브와 불큐 일 셋으로 크덴과 인트 두 줄이 나와준 착한 장갑이에요. 평소에는 귀찮아서 스타캐치를 하지 않는데 아케인 장비가 비싸다 보니 스타캐치를 최대한 했습니다. 정말 빠르게 십칠 성을 단 장갑? 사용한 메소는 육억 메소로 평균값보다 싸게 들었어요. 다음 부위는 카르마 유잠을 통해 이십일 퍼가 된 신발. 사실 이때부터 스타포스가 조금씩 빨라져서 천천히 진정하면서 진행했어요. 장갑보다 훨씬 빨리 십오 성에 도착한 신발. 십칠 성까지 사용한 메소는 사억 메소. 정말 엄청난 행운으로 두 부위를 빠르게 십칠 성 달았습니다. 세 번째 부위는 견장인데 제가 옛날에 놀긍으로 첫 장 마력 육을 해두고 황금망치를 발랐던 게 스타포스의 걸림돌이 되었어요. 이럴 땐 놀긍을 한 장 실패한 후 순쯤으로 업그레이드 횟수를 살리면 됩니다. 여기서 성공을 하게 되면 나중에 아크인으로 다시 띄워야 돼요. 망했습니다. 꼭 이럴 때 성공하다니. 마력은 일도 안 오르고 인트만 육이 올랐네요. 하지만 오늘 이벤트의 메인은 스타포스입니다. 스타포스에서 성공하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 날이에요. 그리고 도중에 친구가 구경 온다고 하길래 친구가 오는 순간 스타포스 창으로 친구를 가렸습니다. 공격력 십 뽑는데 수혜큐를 백 개를 쓴 친구라서 부정 타기 싫은 마음에 가리게 되었어요. 친구가 옆에 있지만 다행히 십칠 성을 달성하게 되었고 이제 남은 아케인 부위는 망토입니다. 메소가 이십칠억이나 남아서 오늘 스타포스는 완전 성공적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망토가 십오 성을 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스타캐치가 너무 빨라서 한 번씩 스타캐치 해제하고 마구 누르기도 해보고 민간 신앙인 채널 옮기기도 모두 했지만 남은 메소가 점점 없어지는 걸 보니 기분이 싸해졌습니다. 여태 잘 됐던 게 여기서 평균 회귀를 당하는 건가? 드디어 도착한 십오 성. 여기서부터는 제발 부서지지만 말아달라고 기도하며 했습니다. 저 파괴 확률 이 점 일 퍼센트가 자꾸 눈에 보이더라고요. 드디어 아케인 방어구 모두 십칠 성이 끝났습니다. 망토에 들어간 메소는 이십삼억 메소. 평균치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사용했네요. 이미 목표치는 완성했지만 샤이닝 스타포스가 매번 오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남은 메소로 무기를 십육 성에서 십칠 성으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진짜 정말로 끝난 샤이닝 스타포스. 저에게 남은 메소는 이억 메소? 어딘가에 모아두기도 애매하고 파프 장비는 백오십 제라서 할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남은 이억 메소로 모두 질러주었습니다. 뭐지? 빠르게 올라온 십오 성. 일억 구천 메소로 당연히 십칠 성 가겠지? 너무 빠르게 십오 성을 올라와서 그런지 십칠 성을 빠르게 못 가는 바지였습니다. 이제 메소가 정말 없기 때문에 그만둬야 합니다. 아니, 십오 성에서 멈출 수 없습니다. 전재산이 삼천육백만 메소의 빚이 삼십육억인 친구에게 오억을 받아서 다시 강화를 시작했어요. 오억 메소면 충분히 십오 성에서 십칠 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한 바지 십칠 성. 이젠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이번엔 메소가 사억이나 남았습니다. 사억 메소면 바지처럼 십칠 성을 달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파프 모자도 십칠 성을 달기 시작했어요. 사실 코인샵 스타포스로 십칠 성을 할 예정이었지만 코인 칠천 개를 또 언제 모으냐고 생각이 들었고 만약 이번에 십오 성도 못 가면 깔끔하게 포기하려고 했지만 바지처럼 애매하게 십오 성에서 메소가 다 떨어졌어요. 이제 제 비상금을 털 때가 왔습니다. 저는 항상 사냥하면서 나오는 황혼의 이슬과 순록의 우유를 다른 캐릭에 모아놔요. 이제 그 무략을 팔 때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비상금을 털었더니 일억 팔천만 메소가 나왔어요. 원래 캐시 인벤토리를 무략으로 꽉 채우려고 했지만 애매하게 십오 성으로 둘 수는 없으니 돈을 모았어요. 모자도 바지처럼 이억이면 충분할 거라 믿고 강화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강화가 모두 끝나고 가진 메소를 모두 사용했어요. 그럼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